아이고야.
이제부터 시작이죠. 아까 번개 듣고 나오셨는데. 네, 이제 1부가 이렇게 마쳤습니다. 이제 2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환인이, 환웅행의 준, 음양의 신물 세 가지 상징물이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저보다 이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양은 하늘의 상징입니다. 그래서 풍백, 우사, 운사. 풍백은 바람이고 우사는 이 비고 또 운백은 구름입니다. 그리고 음의 상징은 땅의 상징인데 또 거울과 검, 방울, 곡옥을 뜻합니다. 여러분 잘 아시죠? 아시죠?
예.
네, 모르시나 보네. 그럼 잘 들으세요. <laughs> 네, 첫 번째 마당 우리 정화의 마당입니다. 정화의 마당은요, 우리가 거울을 보면 이 사람이 보면 또 다른 형체가 나오고 내가 나오고 저 사람이 보면 저 사람 형체가 나오잖아요. 다 각각의 삶을 틀리게 살고는 있지만 서로서로 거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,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우리 우주 최고 최상의 독립적 하나의 우주적 생명 존재들이십니다. 서로서로에게 존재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거울을 삼아 최대한 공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몸으로 표현하면서 오늘 각각의 하나를 더 큰 하나로 이어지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. 오늘 슬로건처럼 대한민국을 넘어 우주 지구 경영과 우주 경영을 거듭해서 우리 모든 몸과 마음을 생명 공존 또 공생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을 하는 <laughs> 풍류도 대천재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비 맞기 싫으면 저 뒤로 가십시오. <laughs> 네, 어쩌면 우리는 가족이니까 네, 다 이해하실 수 있죠? 네. 오늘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는 조상님들의 몸속 깊이 깊이 물려주시는 뿌리내린 우주적 생명인 DNA가 3000년을 다 잠자고 있습니다. 여러분 그거 모르시죠? 여러분들이 원래 끼도 많고 못하는 게 없으신 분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극정성으로 우주의 주인이 되는 의식을 하기 위해서 먼저 영혼의 지휘자이신 우리 율려춤 이귀선 선생님께서 생명 평화를 위한 율려춤을 펼치도록 하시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두 눈 아주 부릅뜨시고 두 귀는 쫑긋 세우시고 온몸으로 그 에너지를 담뿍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의 우레와 같은 큰 박수로 이귀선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